안녕하세요. 참된학습법의 남원장입니다. 지금 이제 거의 6월에 접어들었으니까 이제 기말고사 대비를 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잘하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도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중간고사 끝나고 대비를 하기는 했지만 약간 시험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흐트러지는 그런 경향들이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앞둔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문제집을 지금 거의 대부분 마무리를 한 상태예요. 저희 아이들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친구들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기본 문제집이든 유형 문제집이든 심화 문제집이든 아마 가지고 있는 문제집은 거의 다 풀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한 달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출문제는 지금 조금 이른 경향이 있고요. 물론 하면 좋기는 한데 내 준비가 어느 정도 됐는지, 내 수준이 어느 정도 됐는지를 한번 보시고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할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하면 지금 복습 과정이기 때문에 대부분 학생들이 지금 심화 문제집을 풀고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는 그 심화 문제집을 한번 끝내놓고 다시 반복하면서 하고 있는데 이것만 반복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때 이제 내신 문제집을 보통 많이들 선택을 하시거든요. 그러면 제 지인 같은 경우에도 물어보더라고요. 어떤 내신 문제집이 좋을까라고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내신 문제집은 어려운 문제는 잘 없고요. 기본 유형에서 개념 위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어서 어떤 문제집을 선택하시더라도 크게 다르지 않는데 저는 제 나름의 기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중등 수학 같은 경우에는 국정교과서가 아니라 검정교과서라 그래서 학교들마다 배워야 되는 내용은 같지만 출판사를 다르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출판사인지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 교과서에 시험에 출제되는 교과서 비중이 높다 보니까 이럴 때는 기출문제 문제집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학교 교과서에 딸린 출판사를 선택을 하시는 게 더 유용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수학 문제라는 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. 특히 심화가 아니고 개념 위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출판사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얘네들이 표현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서 저는 이왕이라면 나는 기본기부터 좀 탄탄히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 교과서에 딸린 기출문제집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혹시 그러지 않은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이왕이면 교과서 출판사에 따른 문제집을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.
그리고 나서 이제 그 기본 과정 끝내고 그리고 이제 시바 문제를 풀었던 것들 중에서 잘 안 됐던 유형 연습하시고 이제 마지막에는 기출 문제를 푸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일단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 과목도 많고 그리고 범위 자체도 수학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 범위보다 기말고사의 범위가 조금 더 어려운 내용, 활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공부할 양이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시험 볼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좀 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국영수 위주로 하다 보니까 마지막 날까지 아마 수학, 영어를 놓지 않고 이렇게 봤었다면 지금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는 암기 과목을 포진해야 되기 때문에 수학이나 영어는 그 전에 끝낼 수 있도록 한 2주 전까지는 수학이랑 영어에 집중을 해서 이걸 공부하시고, 그리고 마지막 한 2주 정도에는 기출문제를 풀면서 암기 과목에 집중을 하면 내신 성적을 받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달을 드립니다. 제 방법이 다 맞는 건 아니고요. 제가 봤을 때 학생들이 그렇게 대비를 하니까 조금 유용하더라라는 그 정도 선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